안녕하십니까. 즐거운 농장생활입니다. 오늘은 2020년 6월 15일입니다. 이 대추나무는 2017년에 심은 4년산 사과대추입니다. 생명력이 강한 대추나무는 많은 가지들이 나오면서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잎들도 반들반들하고 예쁩니다. 마디마디마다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새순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기 때문에 순치기는 기본이고 필수입니다. 순치기는 한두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추를 수확할 때까지 계속 진행해야 합니다. 이렇게 제때에 순치기를 하지 않으니까 나무 가지가 목질화가 되고 자세히 보면은 가시가 보입니다. 가시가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순치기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순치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이런 가지들을 잘라줘야 하는 목적은 첫째로 영양분 손실을 막아 열매를 잘 맺게 해주는 것이고, 둘째는 햇빛과 통풍이 잘 되도록 하여 과실의 당도를 높이고 병충해를 차단하는 것이지요. 대추는 그해 놓은 가지에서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립니다. 가지에는 성장하는 가지와, 자, 이 가지는 성장하는 가지와 열매를 맺는 가지가 있습니다. 성장하는 가지는 손으로 이렇게 살짝 눌려보면은 부러지는 것은 성장하는 가지입니다. 그런데 요 밑에 있는 가지는 열매 가지입니다. 열매 가지는 손으로 눌려봐도 부러지지가 않고 야들야들합니다. 이렇게 성장가지와 영양가지를 구분을 합니다. 자, 손으로 눌려서 부러지면은 성장하는 가지, 손으로 눌려서 부러지지 않는 가지는 열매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잘 부러지지 않는 가지를 방치해 두게 되면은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집니다. 이 열매 가지는 옆으로 이렇게 길게 자라면서 마디마디마다 꽃을 피웁니다. 대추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순치기 작업의 원칙은 성장가지는 잘라주고 열매가지는 보호해 주는 것이 순치기의 기본 방법입니다. 주간 가지 가까운 곳에 복잡한 가지가 있다면은 햇빛이 잘 들지 않기 때문에 성장가지든 열매가지든 모두 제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대추나무는 바닥에서도 이렇게 새순이 나옵니다. 이것도 영양 손실을 막기 위해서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